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마스터입니다. 자, 오늘 진행하는 고객님은 경기도 광주에서 직접 저희 매장까지 방문을 해 주셨고요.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1년 카니발 4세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우리 고객님 현재 신용 상태는 7등급 나오시는 고객님입니다. 영상으로 많이 보시다가 승인율 99%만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4세대 차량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6개월 만키로 보증되는 거 꼭 가입을 약속을 드리고 정비까지 철저하게 해서 고객님이 무사하게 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님 모셔갖고 소감 한마디 들어보고 정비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
제 신용도 때문에 걱정이 많았었는데 대표님께서 엄청 신경을 너무 많이 써주셔가지고 원래는 더뉴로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4세대 무대 한 단계 더 높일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신경 많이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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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, 중고차 마스터 화이팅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고차 마스터 화이팅!
화이팅!